제4단원 제1과 진짜 부자. 북쪽 마을에 소문난 부자 윤노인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윤노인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윤노인은 들어라. 내일 정오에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이 죽게 될 것이다. 그러니 미리 준비하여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도록 하여라. 수염이 허연 신령님이 나타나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꿈이 어찌 생생한지 잠에서 깨어난 뒤에도 또렷했어요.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라면 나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아, 깊은 병이라도 들었단 말인가. 하늘도 무심하시지. 윤노인은 억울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서둘러 하인을 불렀지요. 돌쇠야, 돌쇠야! 예, 예, 부르셨습니까? 마을에서 가장 훌륭한 의원을 모셔오도록 해. 내 병을 고치는 의원에게는 내 재산의 절반을 줄 것이야. 서둘러 모셔오도록 해라. 예, 주님, 어디가 아프십니까? 딴소리 말고 시간이 없어. 얼른. 그러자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갔어요. 이름난 의원들은 모조리 윤노인의 병을 고치겠다고 나섰지요. 도통 알 수가 없군. 몸에 이상이 있기는커녕 젊은 사람들보다 더 튼튼한걸? 의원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돌아갔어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죠? 정오가 지나도 윤노인은 멀쩡했던 거예요. 거참 이상하군. 그렇다면 혹시 이 마을에 나보다 더 부자가 있는 것은 아닐까? 예, 돌쇠야! 돌쇠야! 예, 주인 어른! 혹시 우리 마을에 오늘 정오에 죽은 사람이 있느냐? 예, 있습죠. 다리 밑에 사는 박영감님이 오늘 돌아가셨답니다. <laughs> 뭐야, 박노인이! 윤노인은 깜짝 놀랐어요. 박노인이라면 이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거든요.
옷이 없어서 한겨울에도 속옷을 입지 못할 지경이었으니까요. 안 되겠군. 내가 가봐야겠어. 믿을 수가 없어 윤노인은 직접 박노인이 살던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박노인의 죽음을 슬퍼한 나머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온 것이었어요. 가진 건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조금의 욕심도 없는 분이셨는데. 그러게 말이에요. 거저 나눠주고 어려운 일은 어떻게든 도와주려 했지요. 이 마을에서 가장 가난하게 살았지만 마음만은 항상 부자셨지요. 이 소리를 들은 윤노인은 한없이 부끄러워졌어요. 난 내가 지금까지 가장 부자인 줄만 알았어. 그런데 진짜 부자는 따로 있네 그려. 살았을 때도 마음만은 가장 부자로 살았고 죽은 다음에도 이 사람들이 다 재산이구먼. 그러니 돈만 많은 나보다야 얼마나 부자인가. 윤노인은 지난날을 후회했어요. 그리고 신령님의 말씀대로 박노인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주었답니다. 활동 1. 이 동화를 읽고 물음의 답을 써보세요. 1번. 윤노인은 어떤 꿈을 꾸었나요? 2번. 윤노인은 왜 의원을 불렀나요? 3번. 윤노인은 자기 병을 고치는 의원에게는 무엇을 준다고 하였나요? 4번. 왜 의원들은 모두 고개를 갸웃거리며 돌아갔나요? 5번. 이날 정오에 죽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6번. 이날 정오에 죽은 박노인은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7번. 윤노인은 왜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워졌나요? 8번. 윤노인은 박노인의 장례를 어떻게 치러주었나요?
활동 2. 이 글을 읽고 여러분은 어른이 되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림을 그리고 글로 써보세요.